어근 dict과 dict는 말하다를 뜻합니다. 말하다. Dictionary에서 dictionary는 뭐예요? 사전이잖아요. 말을 갖다 설명한 거잖아요. 그래서 말하다를 뜻입니다. Dict, dict. 그래서 verdict 하면 배심의 평결이나 판단을 뜻합니다. 이때 벌을 갖다가 말한다. 어? 너는 유죄, 너는 10년형. 벌을 말하는 게 뭐예요? 배심의 평결과 판단이죠. 벌을 갖다가 dict가 뭐라고요? Speak 말하다. 벌을 말한다. 너는 10년형 하고서 배심의 평결 판단입니다. 자, dictation, 말함, 받아쓰기, 명령 지시입니다. 자, dictation 할 때 dict가 뭐예요? 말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tion으로 끝났으니까 내가 말하는 것을 시원하게 받았어. 받아쓰기 하고서 선생님이 뭐 한 거예요? 명령하고 지시한 거예요. Dictation, 말한 것을 시원하게 받았어 하고 명령 지시했다. 그래서 말한 것을 말함, 그리고 시원하게 받았어, 받아쓰기, 명령 지시입니다. 자, dictation, 말한 것을 시원하게 받아쓰기, 그 다음에 명령 지시예요. 자, dictator. 자, 말하는 끝에 or이나 er은 뭐 하는 사람이죠. 말을 해서 시키는 사람, 독재자라는 뜻이에요. 자, dictator, dictator, 독재자입니다. dictator, 독재자. 그 다음에 contradict, 반박하다, 부인하다, 모순되다라는 뜻인데요. 자, contra 하면은요. contra, against를 뜻하는 접두어예요. 이것도 많이 쓰이니까 알아둬야 됩니다. 그래서 어디에 대항해서 dict는 뭐야? 말하다는 얘기죠. 상대방이 한 말에 대항해서 말하는 거, 반박하고 부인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A가 B를 갖다가 반박하다 하는 것은 서로 다르다는 얘기죠. 그래서 모순되다라는 뜻으로도 쓰여요. 알겠죠? 그래서 contradict, 대항해서 말한다, 반박하다, 부인하다. 아니라고 말하는 거죠. 반박하다, 부인하다, 그리고 모순되다. 자, predict. Pre 하면은 요게 before를 뜻하는 접두어입니다. 이권에서 더 많은 단어를 배울 거예요. 그래서 pre 하면은 before, 이것도 중요한 접두어예요. 먼저, 먼저 미리 말한다는 이야기, 미리 미래를 얘기하겠죠. 그래서 예언하다, 예측하다예요. Predict, 예언하다, 예측하다. Pre가 뭐라고요? Before, 미리 얘기한다 해서 예언하다, 예측하다. 자, 다음에 어근 미터와 meter. 자, 몇 미터인지 측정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몇 미터인지 측정하다. 어근으로서 측정하다의 뜻이 있어요. Measure 생각납니까? 허리를 줄자로 measure 해서 치수, 측정하다. 그리고 피나는 거 붕대로 measure, 조치란 뜻도 있었죠. 그래서 측정하다의 뜻이에요. 몇 미터인지 측정한다 생각하면 된다고 했어요.
자, 다음에 geometry. 요것은 기하학입니다. Geometry 하니까는 지하가 meter, 측정하다. 지하를 갖다가 측정하려면은 삼각형법 뭐 이런 기하학을 갖다가 이용해서 측정하겠죠. 그래서 지하를 측정하는 것은 기하학이다. 이렇게 암기하세요. Geometry, geometry, 기하학, geometry, 기하학이에요. 자, 다음에 barometer, 기압계 지표 바로미터라고 들어봤죠? 자, 못 들어봤으면 여기서 그냥 암기하세요. 자, barometer니까는 여기에다가 부어라, 공기를 부어라. 그리고 측정해라. 이 무게를 갖다, 공기의 무게가 기압이잖아요. 그래서 공기를 부어라. 그리고 측정해라. 그게 바로 뭐예요? 기압계잖아요. 기압계. 그래서 기압을 측정하는 거니까 기압이 어느 정도인지 그걸 말해주는 지표가 되겠죠. 또는 바로미터. 지표를 갖다가 우리는 바로미터라고 또 많이 씁니다. 그래서 기압계 지표, 바로미터, 기압계 지표입니다. 부어라. 그리고 미터 측정한다. 기압계 지표예요. 그 다음에 speedometer는 스피드를 갖다가 미터 측정하는 거라 그랬죠. 그래서 속도계입니다. Speedometer, 속도계. 그 다음에 thermometer, 온도계입니다. Therma 할 때 thermo는 열을 갖다 heat, 열을 갖다 뜻하는데요. Thermo 하니까 뭐야? Summer. 여름에는 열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름에 열을 갖다가 측정하는 거 온도계 생각하면 돼요. Thermometer, 온도계입니다. Thermometer, 여름에 열을 측정하는 거 온도계. 자, 복습이에요. Verdict, 벌을, 자, dict, dic, 요건 뭐라 그랬어요? Speak, 말하다. 벌을 말한다. 10년형 유죄. 자, 배심의 평결, 판단이죠. 그 다음에 dictation은 뜻이 여러 개였어요. Dictation, 일단 말하는 것을 시원하게 받았어. 자, 그래서 말함, 받아쓰기. 뭐 한 거예요? 명령하고 지시한 거죠. 명령, 지시. 자, dictator. 자, 말하는 사람, 말해서 시키는 사람, 독재자. 그 다음에 contradict, contra가 뭐라 그랬어요? Against, 대항해서 말한다, dict니까. 그래서 반박하다, 부인하다. A가 B를 반박하다 해가지고 A와 B는 서로 반대되니까 모순되다의 뜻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predict. 자, pre는 before라 그랬죠? 미리 얘기하다 해서 예언하다, 예측하다. 그 다음에 meter와 미터는 측정하다라고 했어요. 요건으로서. 그래서 geometry, 지하를 갖다가 몇 미터인가 삼각형법 기하학으로 측정한다 그랬죠? 그래서 지하를 측정하는 것은 기하학이다. 그 다음에 barometer, 공기를 부어라. 그리고 측정해라. 이게 바로 뭐야? 공기의 무게를 측정하는 거 기압계잖아요. 그리고 기압에 대한 지표라고 했죠. 그래서 지표라는 뜻으로도 쓰인다고 했죠. 그 다음에 speedometer는 스피드를 측정하는 거, 속도계. Thermometer는 summer의 열을 갖다 측정하는 거 온도계였죠. 자, 테스트예요. Verdict, 배심의 평결, 판단, dictation, 말함, 받아쓰기, 명령, 지시. Dictator, 독재자. Contradict, 반박하다, 부인하다, 그리고 모순되다. Predict, 예언하다, 예측하다. 그 다음에 geometry, 기하학. Barometer, 기압계, 지표. Speedometer, 속도계. Thermometer, 온도계죠.